안녕하세요. 급매물 콜센타입니다. 여기는 강화도 화도면 여차리입니다. 오늘 보실 매물의 입구이고요. 대지 183평의 2층 단독주택입니다. 2층과 3층의 전망대를 활용해서 소규모 펜션 사업을 하기에 좋은 귀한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 지금부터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 마당에는 잔디가 깔려있고요. 주차 공간도 넉넉합니다. 주택 뒤편으로 창고와 닭장이 있으며 작은 텃밭도 있습니다. 1층 주택 주방에서 바로 연결이 되는 문이 있고 그 옆으로 2층과 연결되는 계단이 있네요. 전원 생활을 즐기기에 적당한 크기와 공간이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매물의 외부 모습이고요. 매물 위치 지도로 확인하고 1, 2층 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도 남쪽인 화도면에 위치하고요. 초지대교를 지나 해안도로를 따라 이동하면 저희 매물이 나옵니다. 조금 확대해서 보면 바다가 보이는 2차선 해안도로에서 50m가량 안쪽에 있습니다. 앞쪽으로 바다가 조망이 되고 그래서 주변으로는 펜션들이 많습니다. 위성 사진으로 주변 모습 보겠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낭만적인 해안도로와 인접해 있고요.
해안도로에서 약 50m 안쪽에 있으며 주변에 펜션들이 많고 조용하고 평화로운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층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내부는 현재 주인분이 3년 전에 이사 오시면서 수리를 다 하셨기 때문에 크게 손보실 곳은 없습니다. 방 4개와 화장실, 주방, 거실 구조입니다. 저희 매물 계획 관리 지역이며 605제곱미터로 약 183평입니다. 아까 보셨던 텃밭 옆의 계단을 통해 2층으로 올라갑니다. 2층에는 두 가구가 머물 수 있는 방 2개와 화장실 그리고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두 가구나 대가족이 놀기에 너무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방 2개에는 각각 화장실과 주방이 있고요. 사다리를 통해 양쪽 방에서 전망대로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옥상 전망대에서 바다가 조망이 됩니다.
2층과 옥상을 통으로 쓸 수 있다면 가족 여행으로 하루를 보내기에 상당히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매물 요약 정리하면서 내일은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